아, 근데 진짜 날씨 좋다. 야, 여기서 노래 한 곡 부르면 기가 막히겠다.
야, 경치 좋다.
경치 좋지.
하동 좋아.
여기 할아버지랑 많이 왔었던 거 알지?
응. 할아버지랑?
어. 돗자리 피고 이거 이런 거 먹으면서 놀고 그랬어.
할아버지랑.
할아버지랑 살았던 그 추억이 예, 여기가 떠오르나 봐요 지금.
할아버지.
할아버지가 키우셨죠?
거의 맨날 왔었어 여기 주말만 되면.
생각나겠다. 아우, 생각나겠다.
아이고 장한 우리 동원이 하면서.
이렇게 같이 추억이 있던데 오면 가끔씩 울컥울컥 할 때가 있지.
너희 할아버지가 중간에 경연하다가 이제 돌아가셨잖아.
응.
그러면 그때도 엄청나게 많이 울었겠다 그때.
입간식 할 땐 진짜 못 참겠더라고.
응.
할아버지를 앞에서 딱 봤는데 너무 슬픈 거야.
아, 입관식 할 때 맞아.
그때는 못 참고 울었어. 그때는 엄청나게. 엄청나게 울고 납골당 있는데 가면서까지도 진짜 많이 울었어 그때. 그리고 한 며칠 고생했지 그래서.
맞아.
아유, 어린 나이에 얼마나 또.
끼며 살아오.
너 안 슬퍼?
나? 슬픈데 참고 있는 거야.
참아 울어야지.
안 돼. 울면 더 안 좋아해 할아버지.
비개인 하늘은 저리 맑은데 마음에 빗물은 그치지.
여기 올 때마다 생각나고 그리고 막 할아버지가 좋아하시던 노래 이런 거 부를 때마다 생각나고 다 맨날 생각나지.
가슴에 번져가네요.
할아버지가 만든
피아노도 있고 드럼도 있고.
많아요.
근사하다. 오.
와.
어머야, 동원아 멋지다.
여기는 할아버지가 만들어주신 데라서 일부러 내가 못 부수게 했어요.
뭐야, 사진들.
여기는.
세상에 웬일이야.
너무 감동이다 진짜.
어머 세상에 진짜 전부 스크랩 하셨네요 기사도. 세상에.
1호 팬이지 뭐 1호 팬 동원이.
추억이 많아요.
진짜 너희 할아버지 진짜 수고 많이 하셨다.
할아버지가 이렇게 항암 치료를 하면서 가까운 강이었는데 강 공원 같은데 가족들이랑 같이 여행 갔던 것 같아요.
네.
저 때문에 동원이 되게 어려 보인다.
미스터트롯 막 경연 시작하기 전이에요?
하기 전이요.
하기 전에.
강아지도 있었네요.
네.
남강 뭐 이쪽인 것 같아요.
그러니까 뒤에 좀 정자도 보이고.
할아버님 때 살아계실 때 살아생전에. 아유, 그래도 저 귀한 사진입니다. 그죠?
네.
예, 예, 예.
참 여행은 누구와 함께 가냐 그리고 또 가족들과 함께 가는 여행이 너무 또 행복하잖아요.
네.